이게 들어가요? 원래? 이게 말이 안 되는데?
요 모델에만 들어갔어요.
안녕하세요. 시계전당의 시계형아입니다. 2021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작년에 시계형아 채널을 운영하면서 정말 행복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은데, 오늘 리뷰에 앞서 먼저 구독자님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코로나로 모두 힘든 시기지만 함께 힘내서 구독자님들과 뜻깊은 한 해를 만들어가고 싶습니다. 올해도 잘 부탁드리고요. 그런 의미에서 올해 첫 리뷰는 한정판 시계 리뷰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. 사실 작년에 찍어놨던 영상인데 이 시계가 굉장히 보기 드문 시계거든요. 제가 특별히 아껴놨던 그런 영상이에요. 바로 전세계 500개 한정으로 발매된 태그호이어의 한정판 시계인데요. 이 시계는 제 머릿속을 세 번이나 멍하게 만든 아주 알 수 없는 시계로 기억이 남습니다. 어떤 시계인지 많이 궁금하실 텐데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.
후지와라 프래그먼트라고 되게 스트리트 패션계의 대부래요.
아,
그래서 보면 로고가 그분의 브랜드 로고예요. 나이키나 이런 데랑도 콜라보를 하더라고요, 이 프래그먼트가.
포뮬러1에 지금 호이어 이게 들어가요?
호이어 제로투 들어가고
원래? 이게 말이 안 되는데?
요 모델에만 들어갔어요.
아, 그래요?
네, 매니저분께서 잘 설명을 해주셨듯 이 시계는 프래그먼트 디자인이라는 유명한 스트리트 브랜드랑 콜라보로 탄생한 시계입니다. 사실 저는 스트리트 패션을 잘 몰라가지고 처음 들어보긴 했는데 이쪽 업계에서는 상당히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. 이 번개 모양만 봐도 짜릿하다는 그런 댓글도 참 많고요. 나이키 같은 유명 의류 브랜드하고도 콜라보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2018년에도 태그호이어와 프래그먼트가 콜라보 작품을 선보인 적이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한정판 시계로 또 콜라보를 내놨네요. 일단 이 시계가 특별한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당연히 전세계 500개 한정판 모델이라는 점이겠죠. 그리고 두 번째는 누가 봐도 포뮬러1인데 무브먼트는 호이어 제로투 무브가 탑재됐다는 점. 세 번째는 리테일가가 무려 777만원이라는 점입니다. 이거 약간 행운의 잭팟인가요? 37을 맞추고 싶었던 거는 좀 이해는 가는데 포뮬러1이 777만원이라는 점에서는 이게 안 놀랄 수가 없더라고요. 이때부터 살짝 정신이 혼미해지기 시작을 했는데요. 마지막 파격적인 부분이 시계 뒷면에 숨겨져 있더라고요. 시계 뒷면이 어떻게 특별한지 한번 살펴보시죠.
백이 빨간색 사파이어 글라스로 되어 있어요.
예.
wrapping이 돼 있어서 잘 안 보이네.
아, 주빌리 줄이네.
네, 주빌리 줄이.
그죠? 뭐예요, 이게? <laughs> 녹색도 나는 것 같은데? 녹색 아닌가?
빨간색이에요.
빨간색이요?
그 wrapping지 때문에 반사돼가지고
그러게. 보이지 않나요?
제가 한번 뺏겨볼게요.
어? 그래도 돼요?
네.
그러면은 유리 자체가 지금 빨간색으로 들어간 거죠?
네, 빨간색으로 된 사파이어 글라스.
아,
매니저분께서 wrapping지를 조심스럽게 벗겨주셔서 뒷백 실물을 이렇게 보여주셨는데 와, 되게 신기했습니다. 레드 사파이어 case back이라서 붉은빛이 도는데 또 중앙에 프래그먼트 로고가 각인돼 있더라고요. 이런 오묘한 느낌의 case back이 장착된 시계는 상당히 보기 드문지라 좀 넋놓고 보게 되더라고요. 굉장히 신기했습니다. 근데 이게요, 또 한편으로는 레드 사파이어 글라스가 무브먼트의 움직임을 감상하는데 조금 방해가 되는 것 같아서 매력이 좀 반감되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했어요. 아무래도 붉은빛이 돌다 보니까 사실상 무브먼트가 자세히 보이진 않더라고요. 포뮬러 1에 호이어 02 무브를 넣었는데 이걸 제대로 볼 수가 없다니, 이거는 조금 아이러니한 부분이었습니다. 아무래도 패션 브랜드와 콜라보한 작품이라서 그런지 뭔가 좀 특이한 부분이 많은 듯한데 제 취향과는 살짝 거리가 있더라고요.
네.
보면은 초침이 없어요, 이 시계는.
초점이 없어요?
네, 생략돼서 나온.
이런 시계가 없었던 것 같은데?
패션 브랜드에서 디자인해서 그런지
그쵸? 네.
솔직히 디자인도 제가 받아들이기에는 조금 벅찬 시계였어요. 전반적으로 레드 포인트가 많이 들어가서 다른 시계들보다 캐주얼 분위기가 좀 돋보이는 편인데 베젤은 또 주빌리 스타일의 오연줄이 장착이 됐더라고요. 그리고 또 초침이 없다는 것도 특이했고 태그호이어 로고 위에는 프래그먼트를 상징하는 번개 로고가 또 새겨져 있었습니다. 가격도 좀 센 편이고 개성이 좀 상당한 시계다 보니까 이 시계가 과연 좀 팔리는지 매니저분께 살짝 여쭤봤습니다.
네.
판매가 되긴 했었어요, 이것도.
아, 그래요?
네.
아, 네.
너무 이제 기존 디자인 느낌은 아니라서 사실 구매하셨던 분들 들어오기 전에 다 예약하셔가지고 프래그먼트랑도 계속 주기적으로 한 번씩 프래그먼트 에디션이 나오고 있어요.
음, 네. 예. 어, 예, 예, 예.
네, 여쭤보니까 이런 독특한 에디션의 시계를 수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. 개인 취향에만 잘 맞는다면 그거보다 좋은 게 없겠죠. 시계 크기는 39mm 크기로 제 17 손목에 잘 맞는 크기고요. 호이어 제로투가 탑재된 덕분에 power reserve가 80시간으로 아주 넉넉하다는 그런 장점도 있겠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500개 한정으로 출시된 태그호이어 프래그먼트 콜라보 시계를 살펴봤는데요. 이 시계를 접하고 나서 세상에는 정말 다양한 시계들이 있구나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. 정말 독특한 시계들 많네요.
올 한 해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세상의 모든 시계를 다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유익한 한 해가 되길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다시 한번 잘 부탁드리고요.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도 많은 피드백 부탁드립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, 오늘도 재밌게 봐주신 구독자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.